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럼 인생의 가장 큰 불행은 뭐, 뭘까요? 하나님을 못 만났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부유하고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못 만난 인생은 결국은 그 인생은 실패의 인생입니다. 육신적인 삶을 살 때는 멋있고 아 진짜 존경받는다 하지만 그 인생이 하나님 안 믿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거는 영원한 실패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조금 부족하고 조금 연약한다 할지라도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인생을 살았다. 그 인생은 영원한 성공인 겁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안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요, 소중한 삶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성공한 자라고 칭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미 그리스도 아는 건 성공한 겁니다. 지옥 갈 수가 없어요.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고 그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우리 속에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오늘 어떻게 누리냐 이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 축복을 어떻게 오늘 누리냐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오늘 사는 데 있어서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축복과 응답을 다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땅 사는 동안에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겠습니까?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거겠지요. 복음을 알아서도 그 복음이 나의 삶에 지금 주인 되셔서 내 인생의 영원한 망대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들을 모르니까요. 아니, 모른다기보다는 아는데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모르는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문제와 갈등 속에 엮여 있고 거기에 무너져 있어요. 정확한 언약만 딱 붙잡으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 평생 기독교 가문에 있었는데, 그치요, 신앙생활이 어렵고 힘듭니까? 내가 평생 다락방 안에 있었고 복음 듣고 있었는데 왜 내 삶이 어렵고 안 됩니까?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그리스도가 완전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란 단어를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왕, 제사장, 선지자, 그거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 제가 어제 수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모든 거를 다 내 생각대로 하니까. 사람 관계든 돈 관계든 일하는 거든 결정하는 거든 모든 걸 다 내 생각대로 하니까.
그러니까 들을 때와 내 삶에 적용할 때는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고집버리라고. 그러니까 완전 내 고집, 내 생각에 딱 찌들려서 복음보다 소중한 게 없어요. 근데 내 생각, 내 기준에 찌들려 가지고 안 바꿔요. 안 바꾼다니까. 여러분 바꾸셔야 됩니다. 바꾸셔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수가 모든 거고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것의 삶의 주인이고 답이구나라는 거를 여러분 삶에서 누리시라니까요. 그냥 또 아는 거 되지 말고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순간부터 진짜 우리 속에 있는 이 가난과 질병과 무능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니까요. 도저히 안 끝나는 내 인생의 삶에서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그런 교만함에 딱 붙잡히지 말고요. 말씀 앞에 딱 서서 진짜 예수 주님에서 인도받으라니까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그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래 신앙생활하고 오랫동안 삶을 살았는데 자기 삶에는 응답이 없어요. 똑같은 일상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진짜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작년의 삶과 올해 삶이 또 똑같다. 그럼 한 번쯤 뭔가 갱신을 해야죠. 그냥 살고 뭐 그러려면 안 해도 돼요. 근데 진짜 내 삶에 하나님 원하시는 그 축복과 응답을 찾아 누리는 그 속에 있다면 우리 삶은요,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응답 속에 우리가 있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계획 속에 우리 삶이 들어가야죠. 그렇죠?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내 영적 상태를 바꾸는 믿음의 고백과 주, 주님 고백을, 주인 고백을 깊이 하라는 거예요. 자, 그 축복의 응답이 모든 것 속에 있는 거지요. 왜 그러냐? 우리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입에서 나오는 열매래요. 그러니까 입 말하는 거 함부로 하지 마세요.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 그게 여러분 인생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술의 고백을 바꾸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인 고백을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그럼 뭐라 그래? 그러면서 죽고 사는 것이 뭐에 있어요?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래서 고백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입술 고백하라는 거예요. 여기 입에서 나오는 그걸로 열매 맺어 산대요.
자꾸 주인 고백하라니까요. 남 비판하고 정죄하고 내 스스로 뭐하고 거기에 묶이지 말고요. 여러분 입은 찬양하는 입이 돼야 돼요. 여러분 입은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입술이 돼야 돼요. 여러분 입은 감사하는 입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 속마음이 바뀌어야지요. 그렇죠? 결국 입의 열매는 속마음이라니까? 내 중심이라니까요. 내 중심과 마음이 안 바뀌면 입술의 열매, 입술의 고백도 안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너희 생각과 마음을 뭐라고요? 지키시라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과 마음이 복음으로 여러분 중심 속에 충만해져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여호와가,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라 했잖아요. 그렇죠? 그 여호와 이름, 예수 이름 부를 때 흑암을 무너진 사실을 안다면 정말 그 능력으로 내 심령 속, 내 마음 속에 복음의 망대가 깊이 세워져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게 깊이 세워진다니까. 주님께서 나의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내 걸음을 인도하신다면 진짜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 삶으로 누려져 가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고백하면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 안에 승리합니다. 내가 내 반석에 너를 세우겠다는 그 약속처럼요, 그 말씀의 응답이 내 삶의 견고한 하나님의 망대가 되어져서 흔들리지 않는 그 축복으로 내 삶을 인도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는, 이십사 년도는 그 응답을 누리는 축복의 시작이 될 거고, 진짜 그걸 통해서 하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귀한 축복이 될 겁니다. 교회를 부흥시키자, 내가 뭐가 잘해서 성공해보자, 그거는요 동기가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중심에 뭔가 다른 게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쫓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운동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이 성경적 전도 운동과 복음 운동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러려면 내 삶이 그 응답의 여정 속에 쓰임받는 축복을 누려야 되겠지요. 그 응답의 여정 속에 우리 모든 성도가 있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입술의 고백을 바꾸고, 그리고 모든 삶을 복음을 적용하고 누릴 수 있는 그 축복의 증거를 오늘도 가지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게 맞다면 진짜 내 인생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음의 응답을 누리는 참된 망대를 세우는 축복을 누려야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 삶에 주신 복음의 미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진짜 그게 맞아진다면 내 삶의 모든 헌신은 자원하는 헌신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 인생에 억지로 뭘 하는 게 아니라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거 하라고 날 부르신 거구나. 그렇죠? 내 마음의 중심을 다하여 자원하는 거예요. 예물도 자원하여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자원해 든다니까. 예배를 하더라도 예배 때 그냥 오지 말고 공수로 오지 말고 제물을 가지고 오라 그랬거든요.
십일조도 시험해보라 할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의 돈을 빼먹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육신과 물질이 중심 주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 여러분 인생이 복음 안에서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일에 자원하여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치요? 그게 내 인생의 영원한 여정을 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원한 마음을 달라기도 해야지요. 주님이 나의 주인이니까 주님께 내 인생을 자원하여 드릴 수 있는 그 축복과 힘이 내게 있어야 되겠지요. 그 응답을 가지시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자기 삶에 하나님이신 복음의 망대가 탁 세워져 있으니까 갈보리 산에서 다 끝낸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니까, 그리고 내 인생의 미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서 사는 거구나라는 게 확실해지니까, 그렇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은 사람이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 있는데도, 그렇죠? 그들은 힘써서 자원하여 연보할 만큼 그들의 삶은요, 그 연보하는 삶이 기뻐하는 기쁜 만, 기쁜 그 삶으로 드려지는 만큼 그들은 그 축복 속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축복 속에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그게 예수주인이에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내 삶의 핍박과 극심한 가난과 핍박이 있는데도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그 축복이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막 여러분 개인이 힘들고 어려운데 우리 저 옆에 있는 교회 도웁시다. 그러면 우리가 웃을 거예요 아마. 지금 내 살기도 급급해 죽겠는데 뭔 저기까지 도웁니까? 지금 내 삶에도 급급한데 뭐하러 저 선교인 현장까지 도웁니까? 우리가 그럴 수 있다니까요. 근데 고린도 교회와 현장은요, 그렇지 않았다. 마게도냐 교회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응답과 이유가 분명하고 내가 살아갈 이유와 우리 교회가 세워질 이유가 분명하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땅끝까지 증인되는 것과 전도와 선교하는 그 일에 내 삶과 나와 우리 모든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게 알아지니까 거기에 올인하는 거예요. 비록 극심한 가난과 어려움 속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치요? 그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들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 운동이 계속돼 로마까지 가는 축복을 했잖아요. 바울이 뭐라고 해요? 내가 로마로 가는데 너희들이 나를 도우라 할 정도로요.
그러니까 얼마나 큽니까? 로마 교회 편지 쓰면서 뭐라 했냐? 나 저 스바냐까지 갈 거야, 복음 전하러. 그러니까 너희들이 날 도와라. 이런 편지도 썼다니까요. 내 인생이 어디에 동참되어 있냐 이거예요. 그렇잖아요. 내 속에 복음의 망대가 세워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이유와 응답과 자원한 마음이 딱 있으면 하나님 무엇을 향해 어떤 여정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내 인생이 헌신한다. 그게 축복인 거예요. 그게 정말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복 받았다? 뭐가 복 받은 겁니까? 돈이 생긴 게 복 받은 거예요? 건강이 생긴 게 복 받은 거예요? 그건 따라오는 거고요. 진짜 복은 뭡니까? 다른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알고 거기에 내 인생이 자원하여 쓰임받는 거예요. 전도와 선교에 내 인생이 자원하여 쓰임받는 거예요. 억지로 끌려가는 거 말고요. 어, 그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선교를 하지 않으니까 그들이 억지로 끌려서 노예로 가가지고 선교 전도하는 거예요. 억지로 가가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억지로 이삼칠 세계복음화 억지로 하는 거예요. 억지로. 우린 그런 사람 되면 안 되잖아요. 그치요? 진짜로. 그러니까 지금부터 생각과 마음의 그릇과 기도전을 바꾸라니까요. 그 응답의 여정 속에 여러분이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이기 때문에 그 여호와 이름에 달려가서 거기에 우리가 안전함을 얻는 거예요. 그 안에 사는 겁니다. 그 안에. 그 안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지요. 그래서 내게 자원함을 달라는 겁니다. 하나님, 정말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 내가 주인께 마음껏 전도와 선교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자원하는 마음이 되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그렇죠? 축복해 달라고. 저는 기도한다니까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이 자원하는 마음이 되도록. 그렇잖아요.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내 인생이 자원하는 마음이 되도록. 그게 우리의 삶의 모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 입술의 열매를 바, 입술의 이 고백을 바꾸는 거예요. 내 삶의 모든 삶의 이유를 바꿔가는 거예요. 잘 안 되지만, 그렇잖아요. 그 방향을 맞춰서 우리 인생이 걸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안 된다고 너 왜 낙심해? 너 말해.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성도들은요, 니 안 돼, 왜 그래? 그런 말들 하지 말고요. 너 때문에 그렇다 맞다 그런 핑계 댈 거 없이 정말 복음의 여정을 걸어가세요.
그러면서 뭐냐? 하나님의 이정표를 따라 쭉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이정표는 첫 번째 뭡니까? 갈보리의 산에서 다 끝냈구나. 여러분 이 체험이 있어야 돼요. 아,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거구나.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이구나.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다 끝낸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구나. 그분이 나의 주인이구나. 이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뭡니까? 내 인생에 그로 말미암아 답을 얻었다면 내가 살아갈 이유, 미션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담대히 사십 일 동안 말씀하셨잖아요. 내 현장과 내 삶에 하늘 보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이뤄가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진짜 오직 성령, 마가다락방 임했던 그 성령의 능력과 축복으로 내 인생의 과거, 현재 모든 미래를 끝내는 그 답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 여정이 우리 삶에 있는 거예요. 그 여정의 이정표가 우리 삶에 있는 거예요. 문제 만났다? 확인하면 돼요. 그렇죠? 모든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과 그 충만함을 가지고 누렸던 안디옥 교회, 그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겁니다. 그렇잖아요. 모든 문이 막힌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문이 막힌 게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이 될 만큼 하나님 응답 누리는 거 아닙니까? 문제는 전환점을 누리는 기회입니다. 그렇죠? 그게 축복인 거예요. 내 삶에 복음의 여정을 걸어오다가 문제 만났다? 아, 하나님 나 전환점을 가지라는 거구나. 그렇잖아요. 그게 이정표예요. 또 내 가는 걸음 속에 많은 응답과 하나님 계획하신 것이 보여질 때 그때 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교회가 그 응답 여정을 걸어가는 중요한 여정의 응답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 여정에 이정표를 따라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이제는 안디옥의 결단을 하면서 우리는 세계복음을 향해서 가는, 제주와 이삼칠 복음을 가는 그 축복의 여정을 걷게 될 겁니다. 그에 여러분 주역 되시기 바랍니다. 구경꾼 되지, 구경꾼 되지 말고요. 구경꾼은 지켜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주역이 되세요. 주역이. 주역이란 말은 그 응답의 흐름의 여정에 함께 가는 자들이에요. 구경꾼은 아, 가는구나. 이걸 보는 게 구경꾼이고요. 아, 저렇게 되는 거구나. 그건 구경꾼이에요. 구경꾼은 적이 없어요. 증거가 없어요. 보는 거지. 그러나 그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은요, 다릅니다. 저는 성도들이 그 흐름 속에 있기 원해요.
말씀이 성취되는 그 흐름 속에 내 인생이 헌신돼야 됩니다. 무조건 맹목적 헌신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전도 선교를 위해서 헌금하고 헌신하는 거, 그게 흐름 속에 응답하는 헌신이에요. 그게 여러분 삶의 응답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 응답의 축복을 맛봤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 삶을 놓고요, 작은 헌신과 결단을 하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가 나의, 여호와의 이름이 나의 견고한 망대래요. 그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 축복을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영원한 망대가 되시고 영원한 능력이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인 줄 믿습니다. 주인이신 주님이 오늘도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심을 믿기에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게 하시고 정말 그 능력을 덧입어 전도와 선교의 응답들이 나의 가정과 삶에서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흑암과 재앙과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시고 참된 빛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며 또 다시 오는 한 해가 아니라 응답을 누리고 확인하는 이천이십사 되도록 축복해 주시고 그 응답의 여정 속에 우리 모든 성도가 승리하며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언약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